안녕하세요. 오늘은 풍경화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수채화붓 팔 호를 준비해 주시고요. 하늘부터 그릴 건데요. 처음에 만든 하늘색으로 위에를 칠해준 후에는 조금씩 물을 더 섞어서 흐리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칠한 색에 물을 한번 찍었고요. 그 다음 물을 한 번씩 추가하면서 흐리게 칠해준 겁니다. 아래쪽은 보라색을 살짝 섞어줬습니다. 이번엔 물을 섞어서 흐리게 하는 것이 아닌 반대로 보라색을 더 섞어서 점점 더 보랏빛이 진하게 해줬습니다. 칠한 배경이 마르기 전에 휴지를 돌돌 말아서 구름을 그려줄 위치를 톡톡 찍어서 물감을 닦아내줍니다. 이제 아래쪽에 강하고 들판을 그려줄 건데 우선 강을 cerulean blue색으로 표시해줍니다. 가운데에 강을 흐르게 그려줬고요. 나머지 양쪽은 올리브 그린색을 이용해서 칠해줬습니다. 이제 하늘에 구름을 그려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cerulean blue와 cobalt blue 섞은 색으로 위에 몽글몽글한 느낌의 선을 그어주세요. 휴지로 톡톡 찍었던 부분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제외한 채로 다시 하늘을 덧칠해주는 거예요. 구름이 있어야 할 위치만 비워놓고 다시 하늘색으로 덧칠하시면 됩니다. 한번 덧칠을 하셨으면 아래쪽에는 약간 푸른빛 구름을 그려줄게요. 하얀색 뭉게구름을 그리지 않은 반대편 쪽에 빈 자리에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구름을 컬러풀하게 묘사해 줄 겁니다.
주로 자주색, 파란색, 보라색 세 가지 색을 사용해서 구름을 묘사해 줄 건데요. 채색하실 때 꼭 물을 많이 섞어서 투명해 보이게 채색해 주세요. 구름이 투명하게 그려지기 위해서 물을 많이 섞는 것도 맞지만 영상처럼 세 가지 색이 자연스럽게 번지게 하기 위해서 물감에 물을 많이 섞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야 첫 번째 색이 마르기 전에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색까지 고르게 번지게 채색할 수 있어요. 제 팔레트 보시면 물을 굉장히 많이 섞어서 채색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구름은 하얀 느낌이 나야 하기 때문에 명암을 주는 색깔이 굉장히 흐려야 합니다. 흐리게 하기 위해선 물감에 물을 많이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름의 몽글몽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붓터치를 아치형 곡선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붓터치가 크고 널찍해야 합니다. 너무 자잘한 터치로 조금씩 칠해주면 구름의 솜사탕 같은 느낌이 표현되지 않습니다. 영상처럼 보라색을 한번 칠했다가 자주색을 한번 칠했다가 다시 또 파랑색을 칠하는 등 계속 색을 바꿔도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생깁니다. 뭉게구름처럼 보이게 그리기 위해서는 구름의 오른쪽 아래쪽이 채색이 들어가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처럼 전체적으로 채색이 한번 끝났다면 똑같은 색을 사용해서 구름이 좀 더 또렷해 보이게 디테일한 묘사를 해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보라색, 자주색, 하늘색 똑같이 돌아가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농도도 더 진하게 사용하실 필요 없어요. 비슷한 농도로 덧칠해줘도 색이 겹치면서 조금 더 진해집니다. 처음에 칠했던 면적보다는 두 번째 칠하는 면적이 조금 더 작고 좁고 디테일해야 합니다. 보시면 두 번째 칠한 거는 흰색 부분을 침범하지 않았고 처음 채색했던 부분에서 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만 가려지게 다시 칠해주고 있어요. 몽글몽글한 느낌이 나게 붓터치를 꼭 곡선 형태로 유지해서 그려주세요. 조금 진하게 칠해졌다 싶으면 붓을 꼭 깨끗이 빨은 후에 물을 제거하고 수정하고자 하는 부분을 닦아주세요. 구름이 어느 정도 그려졌다면 저 멀리 보이는 지평선 너머의 나무들을 그려줄게요. 짙은 푸른색을 이용해서 한번 선을 그어주고 그 선을 따라서 뾰족뾰족한 나무들을 그려줍니다. 굳이 정확한 형태를 표현하실 필요는 없어요. 뭔가 있구나 이런 느낌만 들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평원의 풀밭을 다시 그릴 건데요. 다시 올리브 그린색 가져와서 덧칠 해주시고 좀 진해 보이게 해주고 있어요. 중간에 빈 부분은 꽃밭 느낌을 주려고 비워놨었거든요. 빈 자리는 자주색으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들판을 좀 더 묘사해 줄 건데요. 올리브색이 말랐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더 칠해주시고 올리브색에 남색을 섞어 진한 초록색을 만들어줍니다. 만든 초록색으로 들판의 가장자리에 짧은 세로선을 촘촘히 그려주세요. 자연스럽게 번지면서 잔디 느낌과 그라데이션 명암 느낌이 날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편 쪽 올리브색으로 다 칠하시고 진한 초록색 가져와서 세로로 짧게 그어줍니다. 꼭 마르기 전에 칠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안쪽에도 마르기 전에 짧은 세로선을 촘촘히 그어주면 번지면서 멋진 그라데이션이 완성됩니다. 영상처럼 짧은 직선을 촘촘히 그릴 때는 붓을 짧게 잡으시고 연필선 긋듯이 그어주시면 좋아요. 이제 초록색과 남색, 보라색 이렇게 섞어서 매우 짙은 초록색으로 나무를 그려줄 겁니다. 내가 그리고자 하는 나무 크기만큼 세로선을 그어주고 세로선을 따라서 아래쪽이 점점 넓어지는 시옷 형태로 촘촘히 칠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뒤쪽에 있는 애는 보라색을 더 섞어줬어요. 나무의 크기는 구름을 너무 가리지 않는 정도의 높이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경색이 잘 가려져야 되기 때문에 농도를 진하게, 즉 물감하고 물 둘 다 굉장히 많이 섞어서 진하게 칠해주세요. 뒤에가 잘 가려질 수 있게요. 이제 강을 묘사해 줄 건데요. 강을 묘사할 때는 물결을 표현하는 가로선과 뭔가 비쳐 보이는 세로선 두 개만 잘 묘사해 주시면 됩니다. 앞쪽은 진한 파란색으로 가로선을 그어주고 뒤쪽은 밝은 하늘색으로 가로선을 그어줍니다. 뒤쪽으로 갈수록 잔잔한 느낌이 나게 얇은 선을 그어주시고 한번 칠하셨으면 그 다음은 세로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살짝 흐리게 선을 그어주세요. 어느 정도 그리셨으면 다시 가로선 앞쪽부터 뒤쪽까지 그려줄게요. 흐리게 가로선들 평행하게 절대 휘어지거나 기울어지지 않게 그려주세요. 뒤로 갈수록 촘촘하고 앞쪽은 널찍널찍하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이에요. 자세히 보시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주시면 좋아요. 저는 풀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그려줬고요. 하늘도 색깔이 조금 밝은 것 같아서 한번 푸른빛으로 덧칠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조금 더 진하니까 구름이 더 또렷해 보이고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그림을 보고 조금 흐리거나 아니면 너무 불명확한 부분이 있으면 또렷하게 수정해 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멋진 풍경화가 되었네요. 종이가 좀 울어서 뒤쪽에 한 번 더 종이를 덧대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꼭 이 멋진 풍경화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